놀이 친구. 달려요, 탈것 여행.
달 따러 가자. 찌찌, 맴맴맴. 풀벌레 소리에 지우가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뾰족뾰족 높은 산에 동글동글 노란 달이 반짝여요.
노란 달을 내 방에 데려오면 좋을 텐데.
노란 달을 보며 잠든 지우는 그날 밤 신기한 꿈을 꿨어요. 창문 틈으로 해님이 반짝이며 말했어요. 이건 그리는 대로 이루어지는 요술 연필이란다. 노란 달을 만나러 갈 때 쓰렴. 지우는 너무 좋아 펄펄 날아갈 것 같았어요.
동글동글 노란 달, 달 따러 가야지.
지우가 하늘 한 번, 산 한 번, 이쪽 저쪽 두리번 두리번 달을 찾아요.
어? 달이 어디로 갔지? 아하! 뾰족뾰족 높은 산 뒤에 숨었구나. 반짝반짝 노란 달, 달 따러 가자.
지우는 공중공중 뛰다 총총 걷다 뚝 멈추었어요.
우와, 넓고 쭉쭉 뻗은 길이야. 자동차를 타고 가야지.
요술연필로 동그란 바퀴 네 개를 그렸어요. 네모 모양 문이랑 동그라미 모양 핸들도 그렸지요.
부릉부릉! 자동차야, 달 따러 가자. 어? 구불구불 좁은 길이네. 자전거를 타고 가야지.
지우는 요술연필로 동글동글 바퀴 두 개를 그렸어요. 페달이랑 구부러진 손잡이도 그렸지요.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야, 달 따러 가자. 어? 뾰족뾰족 높은 산은 어떻게 올라갈까? 이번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야지.
지우는 요술연필로 세모 모양 날개 한 쌍을 그렸어요. 빙글빙글 프로펠러와 비죽한 꼬리 날개도 그렸지요.
윙, 윙! 비행기야, 달 따러 가자.
지우가 산꼭대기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달이 보이지 않았어요.
어? 달이 어디로 갔지? 나무 뒤에 숨었나? 어, 바위 아래 숨었나?
이쪽 저쪽 두리번 두리번 나무 뒤로 폴짝 바위 아래도 기웃거렸어요.
여기야, 여기.
하늘 꼭대기에서 동글동글 노란 달이 말했어요.
우와, 거기 있었구나. 달은 개구쟁이야. <laughs> 그런데 저 높이까지 어떻게 가지?
지우는 골똘히 생각하다 슥슥 삭삭 로켓을 그렸어요.
슝, 슝! 로켓아, 달 따러 가자!
로켓은 눈 깜짝할 사이 지구를 떠나 우주에 도착했어요.
달이 또 사라졌어. 어디로 갔지?
지우가 두리번거리며 말했어요.
안녕, 바로 내가 달이야.
울퉁불퉁 노란 달이 반짝이며 말했어요.
우와, 멋지다. 나랑 같이 우리 집에 갈래? 나는 밤마다 너희 집에 놀러 가는걸. 오늘도 가도 되니?
지우가 깜짝 놀라 잠에서 깼어요. 그러고는 창문을 활짝 열었지요. 꿈속에 보았던 노란 달이 나무 사이로 반짝이며 웃고 있었어요.
놀이 친구.